하나님 말씀은 느헤미야 십 장 이십팔 절 이십구 절 말씀입니다. 우리 같이 함께 읽겠습니다. 그 남은 백성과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문지기들과 노래하는 자들과 느디님 사람들과 및 이방 사람과 절교하고 하나님의 율법을 준행하는 모든 자와 그들의 아내와 그들의 자녀들 곧 지식과 총명이 있는 자들은 다 그들의 형제 귀족을 따라 저주로 맹세하기를 우리가 하나님의 종 모세를 통하여 주신 하나님의 율법을 따라 우리 주 여호와의 모든 계명과 규례와 율례를 지켜 행하여. 아멘. 오늘 본문을 보면 지식과 총명이 있는 사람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십팔 절에 문장이 좀 길게 되어 있어서 주어가 좀 구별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이제 어떤 번역에는 그 남은 백성, 즉 아, 표준 새번역은 이제 그렇게, 아, 현대인의 성경은 그렇게 번역을 했더라고요. 그래서 남은 백성하고 그 뒤에 있는 것을 띄어서 번역한 성경도 있고, 여기가 실제로 주어가 좀 애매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어찌하였든 이 문장에서 주어가 되는 것은 이십팔 절의 맨 끝에 있는 지식과 총명이 있는 자들입니다. 지식과 총명이 있는 자들은. 그런데 이 지식과 총명이 있는 자들이 누구냐? 바로 앞에서 쭉 제사장, 레위 사람들, 문지기, 노래하는 자들, 느디님 사람들, 이방 사람. 여기서 이방 사람이라고 하는 것은 예루살렘에 거주하고 있던 사람들, 그러니까 이스라엘이 포로, 포로로 바벨론에서 살고 있는 동안 그 땅, 그 예루살렘에서 예루살렘을 거주하고 있었던 이방인들을 말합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사람들에게는 이방인이지만 사실 이 사람들은 이스라엘이 바벨론에서 포로 생활을 하는 기간 동안 예루살렘의 주인으로 살았던 사람들입니다. 그들과, 즉 이 사람들을 총체적으로 죄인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겠죠. 그래서 이런 죄인들과 절교하고, 그리고 율법을 준행하는 사람들, 그리고 그들의 아내와 자녀들, 그러니까 무엇이에요? 가족들을 일컫습니다.
지금 여기에서 지식과 총명이 있는 자들이라고 주어가 이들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들은 가족을 한 단위로 하고 있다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니까 한 가족이 다르지 않은, 다르지 않은 신앙을 가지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오늘날과는 사뭇 대조적이지요. 그래서 가정 안에서도 종교의 각각의 종교를 가지고 있는 것을 당연히 여기는 오늘날과 가족 전체가 하나의 종교를 가지고 있는 것으로 여기는 성경의 사상과는 많이 다르다 이 말입니다. 그러니까 성경에서 이야기하는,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이 가족관이 많이 해체되었고 많이 변화되어진 것을 보게 됩니다. 자, 여기서 지식과 총명이 있는 자들이라고 설명한 이 주어가 바로 그러면 무엇이 지식과 총명이 있는 자들인가? 우리가 생각하는 것과 많이 다릅니다. 그래서 지식과 총명은 이방 사람들과 관계하지 않는 사람들, 또 범죄한 사람들과 관계하지 않는 사람들이고, 또 그런 사람들과 관계를 갖지 않는 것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율법을 준행하는, 그래서 준행한다 할 때는 원문에서는 돌아왔다 뭐 이렇게 번역이 됩니다. 그러니까 사람은 이 세상에 태어날 때 죄인으로 태어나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을 따를 수가 없는 것이지요. 근데 하나님의 말씀을 따른다라고 하는 것은 죄 이전의 상태로 회복되어져 가는 것을 말합니다. 그러니까 율법을 따라 사는, 율법으로 돌아온 모든 사람들과 그의 가족들을 지식과 총명이 있는 자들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바로 성경에서 말하는 지식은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과 관계되어 있습니다. 무엇인가 하면 이들이 지식, 이들에게 있어서 지식이 필요한 이유는 하나님을 온전히 알고 하나님을 온전히 살, 어, 섬기기 위하여 지식과 총명이 필요하다 이 말입니다. 우리들에게 이러한 지식과 총명이 필요한 이유가 무엇일까요? 솔로몬이 하나님으로부터 특별한 사랑을 받고 하나님으로부터 큰 복을 받았을, 받았던 이유가 하나님께 다른 것을 구하지 않고 지혜를 구한 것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으로부터 크게 인정을 받고 그래서 그 기도의 응답을 받으며 지혜뿐만 아니라 부귀 영화를 한 손에 거머쥐게 됩니다. 그런데 그가 하나님으로 받은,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그 지혜를, 물론 솔로몬이 백성들을 바르게 재판하고 바르게 다스릴 수 있도록 하나님께 지혜를 구하였습니다. 그런데 그 일의 궁극적인 목적은 어디에 있어요? 하나님께 있는 것이죠. 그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그 지혜를 솔로몬이, 솔로몬의 신앙이 부패하고 타락하자 결국은 그것으로 망하게 됩니다. 모든 지식과 모든 총명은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는데 굉장한 힘이 되어지고 굉장한 우리들의 자원이 됩니다. 하지만 그것이 모든 지식과 총명의 궁극적인 목적이 하나님을 향하지 않고 다른 것으로 향하게 된다면 결국 있는 그것으로 인하여 오히려 화를 당하게 될 것이라는 겁니다. 이 지식과 총명이 있는 자들. 자, 그런데 여기에서 교회의 원리를 우리가 보게 됩니다. 다 그들의 형제 귀족들을 따라, 이게 누구겠습니까? 바로 앞에서 이십칠 절까지 나와 있었던 인봉한 자의 명단이 있었지 않습니까? 바로 범죄하였던 사람들, 즉 이스라엘의 자손들로 하여금 포로되어서 종되게 하였던 그 원인을 제공한 하나님 앞에 그 은혜의 배반, 은혜를 배반하고 죄를 지었던 그들을 말합니다. 그런데 그들이 이제는 돌이키고 하나님께 다시는, 다시는 그러한 일을 반복하지 않겠노라고 맹세를 하였지 않습니까? 그 사람들을 이십구 절 그들의 형제 귀족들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들을 따라 저주로 맹세하기를. 여기서 저주로 맹세한다라고 하는 것은 내가 이 맹세를 지키지 않으면 저희에게, 나에게 저주를 내려도 좋습니다 라고 하나님께 맹세했다 이 말입니다. 그리고 맹세한 것이 무엇이에요? 동일한 맹세이죠. 모세를 통하여 주셨던 율법, 그리고 계명과 규례와 율례, 즉 하나님이 주신, 하나님이 명령하신 모든 말씀을 의미합니다.
자, 이들은 그 이전까지는 범죄하였던 이들과 뭐 했던 사람들이에요? 절교했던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떠난 사람들과는 일체의 관계를 맺지 않았던 사람들이었는데 그들이 뉘우치고 돌아와 하나님의 말씀으로 살겠노라 라고 하는 맹세를 하였을 때 이들의 관계가 완전히 회복되어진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들의 관계가 이런 것이어야 합니다. 우리들의 관계는 신앙 안에 있는 관계이기 때문에 신앙 안에서는 절교할 수가 없는 겁니다. 그러나 그 사람이 분명하게 하나님의 말씀을 거스르고 하나님의 말씀을 범하고 살아가, 살아가고 있고 그를 향하여 돌이킬 것을 이야기를 하고 또 두세 사람이 다시 찾아가서 그것에 대해서 권면하고 또다시 교회 앞에서 그것을 돌이킬 것을 권면하였지만 그가 거부하면 예수님께서 뭐라고 하세요? 내치라고 말씀을 합니다. 우리의 모든 관계의 기초가 바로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율법에 있다는 것을 우리들이 한번 생각해보는 시간을 갖기를 원합니다. 여기서 그렇다 그래서 수도원적으로 일체의 관계를 말도 섞지 말고 이렇게 살라고 하는 것인가? 그것을 말하는 것은 아니지요. 왜요? 교회의 정체성 자체가 이 세상 안에 들어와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관계를 맺는다라고 하는 것은 이런 만남과 생활의 장을 같이 공유하는 것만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이것은 깊은 관계, 의사소통과 서로 의지하며 서로 통용하는 관계를 이야기합니다. 분명히 성경은 우리 그리스도인들을 향하여 거룩을 요구합니다. 그 거룩은 구별되어지는 것을 말합니다. 하지만 세상 속에 있는 것을 또한 동시에 요구합니다. 함께 생활할지라도 분명히 우리의 거룩성은 유지되어야 할 것이며 더 나아가 여기서 이야기하는 이 교제, 이런 교제는 신앙을 중심으로 이루어진다는 것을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우리의 개인적인 친분과 개인적인 선호에 의해서 좌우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신앙이 중심이 되어진 이런 성도의 교제를 오늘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요, 이 사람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이고 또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며 살고자 하는 사람이라면 그 관계가 끊길 수 있다, 없다? 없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주님의 몸으로 존재하는 우리들의 관계의 정체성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지식과 총명이 있는 자들, 이들의 또한 관계, 이러한 사귐의 기준, 그것과 우리들의 삶을 돌아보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구하는 이 모든 것들, 지금 여기서는 지식과 총명을 이야기하였습니다만 그 이외의 모든 것들도 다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 구하는 그 모든 것들이 우리들이 무엇을 위하여 구하는 것인가? 그것을 가지고 또한 우리가 무엇을 하고 있는가 돌아보아야 할 것입니다. 또한 교회를 이루고 있는 성도의 교제 가운데 우리들의 관계, 관계가 지속되어지고 끊어지는 그 기준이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하는 이 성경의 기준에 대해서 우리가 어떻게 적용하며 어떤 생각을 가지고 살아왔는지 한번 우리가 말씀 앞에서 고민해보는 그런 하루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